할렐루야. 우리 함께 봉독한 말씀을 통해서 사랑하는 이의 행적 다섯 번째 시간으로 속아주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 중에 한 분이신 그 조슈아 벨이라고 하는 이가 있습니다. 아, 그 조슈아 벨이 그 워싱턴 포스트지와 함께 사회적 실험에 참여했습니다. 아, 모자를 쓰고 평범한 옷을 입고 아, 뉴욕 지하철 역에서 아, 연주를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 사십육 분에 걸쳐서 클래식곡 여섯 곡을 연주하는데 그 앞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천구십칠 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들이 어떠한 반응을 보이는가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의미를 찾고자 이 실험을 한 건데요. 그 시험 중에서 천구십칠 명이 그 앞을 지나갈 때에 단 일곱 명만이 발길을 멈추고 그의 음악을 청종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분이 한번 공연을 하고 연주를 하면 그 티켓 값이 일반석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그냥 공짜 연주를 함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관심을 가져주지 않고 천구십칠 명 중에 단 일곱 명만이 그를 그 앞에 섰고 유일하게 딱 한 사람만 그 사람이 조슈아 벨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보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이 물었어요. 당신이 왜 그 앞에 발걸음을 멈추지 않았느냐 하는 그 이야기 앞에 많은 사람들이 했던 이야기가 지금 출근 시간이잖아요. 출근 시간에 어디 옆을 돌아볼 시간이 있습니까? 바삐 움직이는 시간이니 내가 볼 수 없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이 지하철이 얼마나 복잡합니까? 얼마나 복잡한데 이 복잡한 자리에서 바이올린 연주가 가당키나 합니까? 하면서 사람들이 환경에 어울리지 아니하는 것은 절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실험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의미를 세워가는데 제 눈길을 사로잡았던 것이 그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문득 다가오는 행복의 요소들이 있을 때에 과연 사람들이 그것을 발견하고 찾아낼 수 있겠는가? 그 이야기의 물음을 보면서 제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예수님께서 부지중에 찾아오시고 순간 우리의 삶에 찾아오셨을 때 과연 우리가 주님을 발견할 수 있을까? 어쩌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바삐 움직이는 그 가운데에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과연 그 부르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을까? 일상의 바쁜 업무를 하고 있는 그 와중에서 주님이 내 옆에 살포시 다가와서 내 손을 잡아주실 때에 과연 그 예수의 손길을 우리가 느낄 수 있을까? 어쩌면 우리는 주님에게 말할 수 있을지 몰라요. 예수님, 예수님, 내가 예배 드리를, 드리러 오는 주일에 만나주세요. 주일에. 바쁜 회사에서 만나주지 말고, 바쁜 지하철 가운데서 찾아오지 마세요. 예수님, 그냥 한적한 예배당에서 주님 만나주세요. 여러분, 어쩜 우리도 동일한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우리의 일상에 부지중에 찾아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어쩌면 오늘 본문에처럼 해가 뉘역뉘역 지고 그리고 빈들이었던 그곳, 그래서 우리의 궁핍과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나약함이 드러내질 수밖에 없는 그 자리, 바로 그 자리에서 주님이 문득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어쩌면 많은 사람들은 이제 해가 지어졌으니 뉘역뉘역 지고 있으니 집에 가야지, 배고프니 얼른 밥을 먹으러 가야지, 우리가 다 같이 이곳에 있을 게 아니라 다 흩어져야지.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는 그 일상 속에서 도무지 주님이 찾아오지 않을 것 같은 그 자리, 그 자리에 주님이 우리를 찾아옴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실 때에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발견하고 또한 우리를 찾아오시는 그 주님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가, 우리가 그 은혜를 나눌 때에 진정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정말 사랑할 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 정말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는 거룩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로는 우리에게 속아주시는 예수님인데요. 제가 이 속아, 속아주신다라고 하는 이 제목과 소제목을 잡을 때 어, 문득 제 마음에 스치는 그런 기억이 있었거든요. 실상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죠. 이 절 말씀에 큰 무리가 따르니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놀라운 표적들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따르는데 실상 따르는 그 삶의 목적과 의도가 무엇이었는지 예수님은 아셨거든요. 그래서 본문 이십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니라. 여러분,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데 그 따르는 무리를 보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세요? 너희가 나를 따르는 것은, 너희가 나를 붙잡아서 나를 임금 삼으려 하는 그 이유는 너희가 표적을 보는 것이 아니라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이 어떤 의도로 예수님에게 다가오는지 아는 거죠. 어떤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다가오는지 아는 거죠. 많은 무리 중에서 어떤 이들은 예수님에 대한 호기심 때문에 다가올지 몰라요. 마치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고자 하여 뽕나무에 올랐던 것처럼 단순한 호기심 때문에 예수님을 보러 오는 사람들, 때로는 자기가 아프고 내 가족의 어떤 사랑하는 이가 아프기 때문에 그가 치료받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다가오는 일도 있었겠죠. 또 군중 심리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몰려가니 자기도 그 군중의 무리에 모여서 끌려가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감사하고 감사한 일은 주님이 그 속마음을 다 꿰뚫고 보고 있지만 주님은 여전히 그들의 필요, 그들의 소원, 그들의 갈망함을 외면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어떤 누구에게도 내가 네 속마음 모를 줄 알아? 나는, 나는 네 속에 열 번 들어갔다 나왔던 사람이야. 여러분, 그런 말씀 안 하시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해가 뉘역뉘역 저물었을 때에 주님은 그들에게 이야기를 하시죠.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그들이 배고파하는 그 모습, 그리고 지쳐하는 그 모습을 주님이 보시고 그들에게 채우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정말 우리에게 은혜가 아닙니까? 우리 귀한 예배를 드린 여러분들은 안 그러겠지만 저쪽에 가보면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 같지만 자기의 목적, 자기의 의지로 예배 드리는 이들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잘 보이면 하나님이 나한테 복 주겠지. 그래서 내 병도 고치고 내 문제도 해결해 주겠지. 그래서 예배하는 듯 하지만 그러나 실상 자기가 부자가 되고 자기가 건강해지기를 바라는 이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채워주시고 우리를 치료하여 주시고 우리를 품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때때로 자식들이 속마음을 확 긁고 나가면 여러분 어머니 마음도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러나 자식이 돌아올 쯤 되면 미워도 밥을 따뜻하게 지어서 자녀들이 들어오면 밥 먹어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어머니의 마음이잖아요. 여러분, 애들 보세요. 평상시에는 아빠 왔다 그래도 방에 들어가서 꿈쩍도 안 하는 놈들이 뭔가 필요하면 아버지가 들어오는 발걸음만 보면 막 뛰어나와서 오셨냐고 가방도 들어드리고 신발도 정리해놓고, 그런 부모는 아는 거예요. 아이고, 이놈 또 용돈이 필요하구나. 아는 거죠. 그런데도 그런 모습조차도 사랑하는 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품어주시는 것이 바로 이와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이요, 우리는 가릴 것 없이 주님에게 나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이 은혜인 거예요. 나를 감추지 않아도 돼요. 내 마음에 욕망이 있습니까? 욕망이 있는 그대로 예수, 예수 앞에 나가는 거예요. 믿음이 없습니까? 믿음 없는 채로 그냥 주님 앞에 나가시면 돼요. 그러면 주님께서 그 모습까지도 우리를 품어주시고 안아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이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도망자의 신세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그를 만나주시는데, 여러분 만나주시고 무슨 말씀을 하시던가요? 야, 이놈아, 왜 아버지를 속여서 이렇게 도망자가 됐냐? 왜 형을 속여가지고 왜 이 꼴을 당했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던가요? 아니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은 야곱을 책망하시기보다는 두 가지의 약속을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첫째는 무엇입니까? 내가 너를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내가 너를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명한 것을 다 이룰 것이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야곱을 볼 때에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clears throat> 도망치는 야곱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결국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미래의 야곱을 주님은 보고 계시는 거예요. 바로 그 바라보시는 그 모습으로 인하여서 지금 책망하기보다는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였지만 그러나 속인 야곱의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오죽하면 이런 모습을 보였겠는가, 그를 품어주고 안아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게 되더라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바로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깨닫게 되길 바랍니다. 세상은 우리의 티끌을 보고도 우리를 책망하고 우리를 물고 뜯지만, 그러나 혹 우리가 들보와 같은 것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은혜로 덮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은혜로 덮고 덮고 또 덮을 때에 우리의 연약함이 사라지고 우리의 죄성이 사라지고 주님 안에서 온전하여지고 완전해지는 거룩한 은혜가 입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내 모습 그대로 주 받으시옵소서. 날 위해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그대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를 차마 참여시켜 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오 절 말씀입니다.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오늘 성경을 유심히 보면 이 무리들을 어떻게 먹이실지 이미 예수님은 방법을 가지고 계셨고 어떻게 하실지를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립을 향해서 예수님이 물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의 주인공을 바로 빌립으로 만들고자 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때때로 이 교수들이 논문을 쓸 때에 학생들을 참여시킬 때가 있습니다. 너 나 논문 쓰는데 한번 너 참여해 보지 않을래? 그래서 교수들이 참여시켜요. 그래서 공동 저자의 이름으로 그 이름을 올릴 때에 제자들이 누리는 그 기쁨은 정말 형용할 수가 없어요. 제가 한세대 대학원을 다닐 때에 장국원 교수라고, 그분은 삼십구 개 국어를 하는 분입니다. 별로 안 놀라시는데 서른아홉 개 국어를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논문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전 세계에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왜냐하면 그분보다 더 많은 언어를 하는 사람이 없거든요. 결국 한세대에 계시다가 시카고 대학으로 이 초빙을 받아서 가셨던 분인데, 그분이 이 개역개정을 번역하면서 이 히브리 번역을 어느 한 부분을 맡겼어요. 그리고 그것을 번역하는 데 있어서 학생 몇 명을 추려서 그 교수실로 부르시더니, 너희들 내가 이거 번역하는데 너희들이 좀 먼저 초안을 잡아서 왔으면 좋겠다 하고 맡기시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저였습니다. 근데 아, 이, 이, 근데 그때 느꼈던 그 마음이요, 어떤 마음이었을 것 같으세요? 이분이 나한테 히브리어 해석을 맡겨서, 여러분 그때 느끼는 이 감정은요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어요. 내가 집사람 만나서 사랑에 빠진 것보다 더 감동이었다니까요. 여러분 그거 제가, 제가 번역해서 갖다 드린 거 그거 참고라도 했겠어요? 어쩌면 그 교, 교수님이 뭔가 이렇게 눈에 들어왔던 그 제자들에게 힘을 주고 격려를 주기 위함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지금 빌립을 청하고 있는 그 이유가 뭐겠어요? 빌립이 능력이 있어서? 아니요. 예수님은 어떻게 하실지 이미 알고 계셨기 때문에 빌립의 도움이 결코 필요치 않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의 이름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하는 그 자리에 넣어주시는 거죠. 물론 그가 실패하였지만 그 대답에 실패한 자의 모습으로 이 성경에 기록된 것 같지만, 그러나 이 오병이어의 기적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을 전하는 그 자리에 빌립이라고 하는 이름을 주님은 택하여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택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일을 하게 하실 때에는 우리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행하실 그 일들에 우리를 공동 저자의 이름으로 우리를 올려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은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은총 아래 우리를 넣어주시는 것이죠. 왜요? 바로 하나님의 자녀만이 이 세상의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에 우리에게 말하죠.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라. 여러분, 피조물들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왜? 세상의 대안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들밖에 없으니까. 여러분들은 이 세상의 대안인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향한, 이 세상 어그러지고 구부러지며 아프고 병들어진 이 세상에 치료와 회복과 또 바른 길로 나아가게 하는 그 대안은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아들들, 그 귀한 딸들밖에 없음을 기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이 이를 어찌할꼬 이를 어찌할꼬 탄식할 때에 그 탄식의 소리에 그 길을 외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들, 바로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가 꿈을 꿉니다. 그 꿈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꿈이요, 그리고 그 꿈을 통하여서 이 칠 년의 풍년과 칠 년의 기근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칠 년의 기근이 얼마나 큰 기근이었는지 빼짝 마른 그 소들이 살찐 소들을 먹고도 그 소들이, 소들이 비실비실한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누구도 그 꿈에 대한 해석을 하지 못할 때에, 그 꿈이 무엇인지 알지 못할 때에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요셉이 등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요셉이 그 꿈을 해석하여 줍니다. 그리고 그 꿈을 해석해 줄 뿐만 아니라 꿈 같은 그 일들이 현실 속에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에 대한 방안을 요셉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꿈꾸는 것까지는 세상 사람들도 합니다. 그런데 그 꿈꾸는 그 일들이 현실 속에 나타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는 것은 세상 여느 사람들이 할 수 없고 오직 예수를 믿는 성령으로 충만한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때에 바로가 이런 고백을 하죠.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아멘. 여러분이요, 바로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어찌 찾을 수 있겠냐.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자들이 이 세상의 희망인 것입니다. 이 세상의 소망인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 세상의 소망이 되길 바랍니다.
세상의 소망은 예수님밖에 없는데 나라고 하니까 좀 이상해서 아멘을 안 하십니까? 여러분, 정말 성령에 충만한 우리가 정말 세상의 대안이 되고 세상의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사람의 일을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을 가진 이들을 통해 하나님은 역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를 채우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칠 절에 빌립이 이렇게 예수님에게 대답을 합니다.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여러분, 지금 빌립이 예수님에게 말을 해요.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조금씩 모은다 할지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조금씩 모은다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으로 부족할 것입니다. 그러니 이 빌립이요, 굉장히 현실주의자고 굉장히 계산이 빠른 사람이었음을 보게 돼요. 왜? 딱 보는 거예요. 아, 이 정도 숫자가 모여서 헌금을 하면 한 이백 데나리온 나오겠구나. 그러면 이백 데나리온이 생겼다 할지라도 빵, 빵을 살 수 있는 곳이 어디 어디 있는데, 아, 갑자기 이 엄청난 빵을 구할 수는 없지. 계산이 딱 서는 거예요. 계산이 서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예수님께서 정말 돈이 필요하셨다라고 한다면 빌립에게 이야기하셨을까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돈궤를 맡은 사람, 우리로 이야기하면 회계집사가 누구예요? 가룟 유다거든요. <laughs> 그러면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를 불러, 불러서 야, 우리 잔고가 얼마나 있냐? 잔고가 얼마나 있냐? 이 많은 사람을 우리가 먹일 수 있겠냐? 가룟 유다에게 물으셔야죠. 근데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부르지 않으시고 빌립을 부르셨어요. 거기서 알아야죠. 예수님이 돈이 필요한 게 아니구나. 예수님이 필요하신 것은 나의 믿음이구나. 여러분이요, 주님, 주님이 여러분들을 찾으실 때에는 여러분들의 믿음을 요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일을 하다 보면 한마디를 하면 열 가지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하고 일하면요, 되게 힘듭니다. 일이 진행이 안 돼요. 그냥 얘기하면 단순하게 알아듣고 하자 그러면 하면 되는데, 왜 하라고 그런 거지? 왜 하라고 하는 거지? 이것도 뭐, 이, 뭐 있는 거 아니야? 여러분, 이렇게 꼬아서 생각하기 시작하면요, 여러분 답이 없어요. 답이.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수준을 잘 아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수준을 알기 때문에 우리에게 물으실 때에 절대 문제를 꼬아서 내시는 분, 분이 결단코 아닙니다. 여러분, 문제를 막 꼬아서 내고 막 복잡하게 내시는 분이 아니세요. 그러니 우리는 정말 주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 그냥 순수하게 아멘 하면 되는 거예요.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그러면 그냥 주면 되는 거예요. 주라 하는 순간부터 우리 얼마 있지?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주면 돼요. 그래서 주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실 때에도요, 사람들에게 무리를 두고 앉아서 그것을 나누어 주라고 하였을 때에 원문으로 보면 오병이어의 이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가 갑자기 산더미 같이 쌓여져 가지고 퍼서 나른 게 아니라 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잘라서 주니까 또 생기고 잘라서 주니까 또 생기고 라고 하는 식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에 믿음으로 아멘하고 그 길을 나아가는 삶을 주님이 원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기에 구절에 누가 이렇게 핸드폰을 켜놓고 계신 것 같은데 좀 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이 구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기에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우리는 주님이 주라 하면 주면 돼요. 이게 뭐 어떻게 될까 고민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주님이 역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실상 빌립이 이야기한 것이 오답은 아니잖아요. 너무나도 현실에 맞아 들어가는 이야기 아닙니까? 이백 데나리온이나 있을지라도 부족할 줄 아나이다. 이것은 정말 현실주의자들에게는 정답의, 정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성경에서 정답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거기에 예수가 빠졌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요, 아무리 훌륭한 대답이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분석력이 뛰어난 것이라 할지라도 거기에 예수가 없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정답이 아니라 오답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결핍이라고 하는 것에 예수가 더해질 때에, 우리의 연약함 속에 예수가 더하여질 때에, 우리의 미련함 속에 예수의 지혜가 더해질 때에 바로 그것이 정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삶이 아무리 연약하고 결핍되어진 삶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삶에 예수가 더해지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승리가 있고 우리의 삶에 기적이 있고 우리의 삶에 형통함이 있음을 믿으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카일 맥도널드의 빨간 클립 한 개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첫 빨간 클립 한 개라고 하는 책 제목이 시사하는 게 뭐냐면, 저희 카일 맥도널드가 빨간 클립 하나로 이 층 집을 사는 이 층 집을 사는 아주 탁월한 이 거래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이 책의 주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스무 번, 스무 개의 한 단계를 통해서, 스무 개의 단계를 통해서 빨간 클립이, 빨간 클립 하나가 어떻게 이 층 집을 살 수 있는가? 조금만 소개해드리면 빨간 클립 하나, 하나를 물고기 펜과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물고기 펜을 가지고 있다가 문 손잡이 하나와 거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문 손잡이 하나를 캠핑 스토어 한 대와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빨간 발전기와 바꾸고, 그것을 즉석 파티 세트로 바꾸고, 그래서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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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이 층 집이 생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꿈 같은 얘기인데 그 책을 보면 재밌습니다. 여러분, 빨간 클립 하나로 집을 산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죠. 저는 그 책을 보면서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우리에게는 빨간 클립 하나밖에 없는 인생일 수 있으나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가 더해지면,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더해지고 더해지고 더해지면 이 층 집이 문제겠습니까? 하늘나라가 우리의 것이 되는데요. 그러니 여러분들의 인생에 결핍의 분석력이 아니라 예수를 더하게 되어지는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할 때에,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어린 아이 하나 먹을 만한 도시락에 지나지 않지만 오천 명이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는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늘 예수를 더하여서 늘 채워지며 나누고 베푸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